하늘의 문을 여는 아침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하고 또 경험된 천국으로 오늘 하루를 천국의 소망, 천국의 기쁨, 또 천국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사랑하는 모든 주의 성도님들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시편 48편 1절부터 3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받으시리로다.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아멘. 제가 자란 모교의 담임 목사님은 항상 당당하셨습니다. 큰 산처럼 어떠한 상황 가운데도 흔들림이 없어 보였습니다. 뭐라고 설명을 할 수는 없는데 영적인 아우라, 영적인 포스가 목사님 주위에 항상 가득해서 볼 때마다 아, 참 좋다, 존경스럽다, 또는 목사님 앞에만 서면 왠지 작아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늘 가졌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속에 어린 제 마음에 아, 나도 커서 목사가 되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제 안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생각조차 하는 것이 쉽지가 않았습니다. 이유는 나 같은 게 목사를 할 수 있을까? 나는 이렇게 연약한데, 나는 이렇게 부족한데, 나는 이렇게 할 수 없는 것들이 많은데 과연 내가 목사를 할 수 있을까? 그러한 생각들이 늘 마음에 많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목사가 된 이후에도 또 담임 목사를 하면서도 종종 제 마음속에 드는 생각입니다. 이렇게 연약한데, 이렇게 부족한데, 이렇게 할 수 없는 것들이 많은데 과연 내가 목사를 할 수 있을까? 또는 설교할 자격이 과연 나에게 있을까? 그런 저에게 위로를 주었던 사건이 사실 지난 주일날 말씀드렸던 일입니다. 식당에 밥을 먹으려고 가는데 홈레스 한 청년이 저에게 다가와서 10불을 주었는데 그러면서 God bless you라는 말밖에 하지 않았는데 나를 쫓아와서 당신 예수 믿냐고, 그러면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했던 그 모습들, 어쩌면 내 안에 조금이라도 예수의 향기가, 예수의 모습이 비치는구나라는 그런 조금의 위로가 되었던 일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들, 나는 자격이 없는데 하나님의 일을 하고, 나는 부족한데 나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사역을 감당한다는 이 의식은 바울 역시 가지고 있었습니다. 디모데전서는 바울의 후기 노년에 쓴 편지 중에 하나인데 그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다. 바울은 결코 내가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 충성했기에 내가 직분을 감당할 수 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정확한 표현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나를 충성되이 여겨주셨다. 하나님께서 나를 충성되게 인정해 주셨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방인의 사도라는 이 영광스러운 직분을 내가 감당하고 있다. 왜냐하면 나는 전에는 예수님을 비방했고, 전에는 예수님을 박해했고, 전에는 예수님을 폭행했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자신은 전혀 자격이 없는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그냥 바울을 인정해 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자신은 너무 볼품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그냥 바울을 영광스럽게 만들어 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의 바울된 것은 바울 자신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다. 시편 48편은 시온산, 또 특별히 예루살렘 성전의 영광에 대해서 노래하는 시편입니다. 2절 말씀을 보시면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여러분, 이 구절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정말 말이 안 되는 표현입니다. 시온산의 고도는 대략 한 2500피트, 그러니까 760m 정도입니다. 저희들이 성도님들이 종종 하이킹을 가는 화이트 마운틴 같은 경우에는 6200피트, 1900m라고 합니다. 대략 한 시온산의 2배 정도 되는 높이의 산입니다. 그러니까 시온산은 터가 높지 않습니다. 그렇게 아름다운 산도 아닙니다. 아무런 볼품이 없습니다. 그냥 민둥산에 돌덩이가 많은 그러한 산입니다. 만약 이스라엘이 아니라고 한다면 그 어느 누구도 거들떠 보지도 않는 그런 산이 있는가 알지도 못하는 그런 조그만한 산입니다. 그런데 고라 자손은 그 조그만한 산, 볼품없는 산을 향하여 아름답다, 터가 높다, 온 세계가 시온산을 사모하며 즐거워하고 기뻐한다. 무엇 때문입니까? 온 세계가 시온산을 바라보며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이유, 터가 높고 아름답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질문과 함께 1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을 받으리로다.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위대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위대하신 하나님이 다름 아닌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 시온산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시온산의 터가 높고 아름다우며 온 세계가 시온산을 바라보며 즐거워하는 단 하나의 이유는 위대하신 하나님이 그 시온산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전부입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이 시온산에 계시기 때문에 볼품없는 시온산이 위대합니다. 볼품없는 시온산의 터가 높습니다. 볼품없는 시온산이 아름답습니다. 볼품없는 시온산을 바라보며 온 세계가 즐거워합니다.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바울의 표현을 잘 보셔야 됩니다. 우리는 질그릇입니다. 흙으로 만든 그릇입니다. 흙으로 만든 그릇이지만 그 안에 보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그릇은 보배를 닮은 귀한 그릇입니다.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무엇으로 그 그릇을 만들었는가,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그 안에 담고 있는가, 이것이 중요합니다. 비록 우리는 깨어지고 모나고 부족하고 연약하고 볼품없어도 우리 안에 예수라는 보배를 가지고 있으면 존귀합니다. 영광스럽습니다. 아름답습니다. 거룩합니다. 고결합니다. 순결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본문 14절에 보면 이 하나님이 영원히 우리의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고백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일라이 예수와 일라이 예수와 예수밖에 없네. 예수밖에 없네. 우리는 볼품없고 연약한 질그릇이지만 우리 안에 있는 예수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존귀한 존재이기에 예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밖에 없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는 정말 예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함께 고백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라이 예수와 일라이 예수 일라이 예수와 일라이 예수 일라이 예수와 일라이 예수 일라이 예수와 일라이 예수 예수밖에 없네 오직 예수 예수밖에 없네 오직 예수 예수밖에 없네 오직 예수 예수밖에 없네 오직 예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질그릇 같은 우리이지만 그럼에도 예수라는 보배를 우리 안에 담고 있기에 혀가 높고 아름다우며 온 세계가 즐거워한다라는 보배롭고 영광스러운 존재로, 하나님 보시기에 귀한 존재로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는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모나고 연약하고 부족하고 깨어지고 자격 없지만 그러나 내 안에 계신 예수 때문에 주님께서 귀한 직분을 맡겨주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시며 아버지의 자녀 삼아주신 이 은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삶 속에 이 고백, 일라이 예수와 일라이 예수와 예수밖에 없네, 예수밖에 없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늘 이 고백만 있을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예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고백으로 오늘 이 한날 어깨 펴고 당당하게, 조금 힘들고 어렵더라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기에, 예수가 나와 함께 계시기에 어깨 펴고 당당하게 이 한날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사랑하는 모든 주의 성도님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라는 보배가 우리 안에 있기에 우리는 존귀하고 거룩한 존재입니다. 어깨 펴고 당당하게 오늘 이 한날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후 8시에 온라인 금요 기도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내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